그러니까 남자가 봤을 때의 생각, 흔히 말하는 아, 이 새끼 뭐 <laughs> 말 그대로 헤어지라고 하든지 어 이거는 좀 이해해달라고 하든지 약간 이런 거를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연애를 읽어주는 남자 인화.
연애를 읽어주는 남자 바울입니다.
저희가 하게 될 컨텐츠는 연애를 읽어주는 남자.
그쵸.
여러분들이 연애에 대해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속 시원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Simple as it seems, in your eyes, the way that time slows down when
그러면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you kiss me as we fall asleep in a bed of butterflies.
혼술 혼밥, 무엇이든 혼자 하는 스물일곱 살 집순이입니다. 외로워하는 제가 안쓰러웠던지 친구가 소모임 어플을 추천해줬어요.
음,
그리고 거기에서 만난 동갑내기 모임장과 개인톡을 주고받다가 적극적인 그의 대시에 속전속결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런데 저와 연애하는 걸 모임 사람들에게 비밀로 하자는 남자친구.
어,
모임장으로서 책임감 때문이라고 하는데 자꾸만 모임 여자들에게 연락이 오고 여러 명이서 만나는 건 괜찮지 않냐며 자꾸만 모임 여자들을 만나러 가네요. 제요, 일단 계속 읽을게요.
네. 릴렉스 하세요.
어.
네. <laughs>
네. 제 인생의 비밀 연애는 처음인데 비밀 연애를 하자는 남자친구 만나도 괜찮을까요?
어, 눈물 나네요. 네, 사연이, 사연 좀 억울하네요.
네. <laughs>
그냥. 제가 당한 것 마냥. 에.
일단 모임이라는 그 소모임, 소모임 어플 같은 거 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저 없어요.
그게 소모임 어플을 그냥 해본 적이 있어.
아, 진짜?
어.
어.
<clears throat> 그 어플리케이션 중에 소모임이라는 어플이 있는데 그걸 하면은 그냥 되게 그거야. 원래는 막 서로 연락처도 주고받으면 안 되고 막 이런 게 없잖아 있어. 여자 좀 그냥 대놓고 물어보면 좀 안 돼.
아, 앞에서 막 그러면 안 돼? 아, 진짜.
왜냐, 어, 나름대로 이제 그 모임을 지키기 위한 룰이라고 해야 되나?
룰이 있는 거야? 그런 게? 어, 어, 나름 엄격하네요.
그게 그냥 내가 내가 해- 경험했던. 근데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일단 모임장이야.
음, 막중하구만.
모임장인데 어, 어느 정도 그 이, 아, 이해는 해.
음, 나름 막중해.
이게 막 안에서 막 내가 먼저 월 그러지 말라고 했던 사람이 그래 버리면은 약간 솔직히 말하면은 반역자, 개혁죄인 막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음, 음. 아, 근데 그러면 적극적으로 대시를 하면 안 됐지.
근데 그 여기서 또 맹점이 하나 있는 게 이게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있는 사람들은 모임을 나가. 보통.
아, 여기 안에서 여자친구, 연애를 하는 사람들만 갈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냥 이 소모임이라는 거 어플리케이션을 가입을 해가지고 그 모임에 들어오는 사람들 자체가 보통 한 열에 아홉 명 이상은 다 솔로야.
음. 어. 그러니까 솔로들만 할 수 있는 모임은 아니지.
왜냐면 그냥 솔로들만 할 수 있는 모임은 아닌데
음,
그냥 말 그대로 소모임도 되게 많아. 막 그 막 볼링 치는 소모임도 많고 막 말 그대로 레저 막 자기 취미 영화 보는 막 이런 소모임도 되게 많은데 어떤 소모임이냐는 아직 뭐 얘기하신 게 없으니까 모르겠는데 무튼 남자와 여자가 공존하는 세계에서
음, 음, 음.
어 없잖아 그거를 그러니까 비밀 연애로 하려고 하는 것도 이해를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솔직히 자기가 떳떳하고 음, 떳떳하지 않은 것 같아 내 생각에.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 적극적인 그의 대시에 어쨌든 속전속결 연애를 하게 되긴 된 건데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대시한 거에 비해서 비밀 연애를 하- 한다는 것 자체가 성격이 안 맞는 거죠. 봐봐요. 적극적인 대시를 했는데 갑자기 비밀 연애를 한다. 그 성격이랑 그 처음에 대시했던 거랑 완전 반비라는 거잖아요. 아니면 애초에 연애를 하기 전에 이런 부분을 말을 하고 연애를 했어야 되는 게 맞아요. 제가 봤을 땐. 근데 그게 아니고 일단 연애를 시작했으니까 여자분께서 그 룰을 만들자고 제안을 해보시던지 아니면 그것도 좀 그렇다 하시면은 뭐 극단적으로는 뭐 헤어져야죠.
음.
만약에 안 된다고 하면 그건 좀 숨기는 게 있다는 거죠.
그냥 적극적으로 대시한다는 것 자체가 이 여자가 마음에 들어.
이거는. 음.
그래서 내가 이 여자를 어떻게 한번 꼬셔볼까? 어, 이 여자를 한번 만나볼까?
음.
그러니까 왠지 아, 그냥 약간 쓰레기 관점에서 보면은 그거지. 비밀 연애가 밝혀지면은 다른 여자들이랑 연락하는 걸 좀 자제해야 되고.
음. 근데 그거는 뭐, 예.
예, 정말 좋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좋으면은 어, 좋으면 어쩔 수 없지.
좋으면은 뭐 어쩔 수 없죠. 참고 만나야죠, 뭐. 그거 어떻게.
그치.
그거 우리가 어떻게 해줘. <laughs> 그러니까 자기가 좋다는 건데 해줄 수가 없죠, 이런 건.
<laughs>
근데 비밀 연애라는 것 자체가 솔직히 뭐 공익 공인이 아니고서 뭐 굳이 필요하나. 뭐 그러니까 모임장은 그래 막중한 아까 너가 말한 것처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굳이 뭐 비밀 연애할 정도로 뭐 그렇게 대단한 거 아니면 아, 자기가 아예 오픈을 하던지 아니면 둘이 얘기를 해보시면서 오픈을 하던지 아니면은 뭐 아까 말했던 것처럼 두 분이서 중간 지점을 뭐 조율을 해서 뭐 하, 하라고 이렇게 뭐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네요.
그치. 그치. 자기가 뭐 연예인이야, 어. 음. 음.
저는. 음.
그러니까 이 남자가 처음과는 지금 태도가 좀 달라졌기 때문에 처음에는 솔직히 꼬시려고 많이 하잖아요.
처, 그러니까 좋아하면 처음에는 무조건 꼬셔야죠.
아, 그지.
왜냐면 내 걸로 만들어야죠.
그지.
그거 어쩔 수 없죠, 그거. 지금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여자분을 배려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그걸 모임장이라는 거 하나 때문에 그걸 해야 된다 이거 아니야.
그냥 진짜 어, 진짜 좋게 말하면은 아, 그 이 책임감 때문에 지금 밝히면 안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 같이 나가면 되는 모임이고 솔직히 말하면.
이기적인 거지. 음. 근데 그건 맞다. 같이 나가면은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해봤는지 또 그것도 궁금하네요.
응.
같이 나갈 수도 있네. 같은 모임장에서 만난 건데.
같은 모임에서 만났으면 같이 나가면 되는 건데 지금 이거는 비밀 연애를 하자고 하는 게 다 같이 그러니까 같이 만나면 되는데 여자친구란 걸 밝혔을 때 자기가 다른 여자한테 뭔가 제스처나
그렇죠. 음.
그런 약간 어필 비슷한 걸 전혀 못하기 때문에 아닐까?
그렇죠.
내가 되게 나쁘게 생각하고 있는 건가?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연애를 뭐 큰 걸 바라는 건 아니에요, 여자분께서. 내가 봤을 때는.
응, 맞아.
그냥 정상적인 연애, 비밀 연애는 좀 나쁘다가 아니라 특이한 연애니까 음. 정상적인 연애를 하자고 이렇게 바라는 걸로 사연을 넣은 거니까 남자분께서 어느 정도 배려를 해주셔야 되는 거 맞아요.
응,
근데 뭐 여자분께서 원하는 부분을 충족을 못 시켜주겠다 하면 솔직히 놔주세요. 자기 그러니까 너무 좋다고 해도. 왜냐면은 여자분은 계속 이렇게 의시, 의심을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비밀로 하고 모임 여자들을 만나러 간다니까 자기만 가고, 근데 여러 명 만나는 건 괜찮지 않냐?
응, 응. 맞아, 맞아.
여러 명이랑 뭔 상관이야? 다 여잔데. 여러 명이 한 명만 만나든 여러 명이 여자든 간에 그냥 그게 싫은 거거든.
그치.
여자친구분은 그냥 자기가 자랑을 하고 싶은 까지는 아닌데 그냥 정상적인 연애를 하고 싶다 이건데 거기에서 이렇게 안 해주시는 건 너무 이기적인 거죠.
어,
솔직히 어떻게 봤을 때 같은 남자라서 편을 들어주지 못하는 사연이에요.
어, <laughs> 이거, 이거 솔직히, 그냥, <laughs> 막말로 이거 남자분이 뭐 무슨 이유를 대던 간에 싫다고 하면 솔직히 헤어져요.
<laughs> 예, 예. 솔직히 막말로 개쓰레기입니다. <laughs> 진짜. 예. 음.
어, 굳이 그렇게 억지로 끄- 계속 막 속앓이 하면서 끌고 가야 될 만큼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세상에 좋은 남자들 많거든.
음, 그렇죠. 그리고 여자분도 만약에 이거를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연애를 하고 싶다, 그만큼 좋다 하면 그냥 그분이 이제 남자분께서 그 뭐 충족 못 시켜주겠다 하면은 그냥 연애하세요. 쿨하게 넘길 수 있으면. 근데 이거는 쿨하고를 따져야 되는 것도 좀 그렇긴 해요.
음,
솔직히 이거 자체가 뭐 인화가 말했던 것처럼 일단은 한 번 더 해보고 극단적으로 생각하지는 말고 남자친구 만나도 괜찮을까요를 이거를 저희한테 물어보는 것보단 두 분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맞아요.
맞아요.
예, 그게 딱 제일 좋은 것 같네요, 일단.
자, 오늘 우리가 받아봤던 사연은 비밀 연애를 하자는 남자친구 괜찮을까요?
음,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봤어요.
예.
근데 저희 의견도 많이 담았지만 물론 그분 지금 여- 보내주신 여성분의 생각이 어떻게 달라질지 몰라요.
음.
근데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말은 한 번 더 얘기해보고 본인과 맞지 않으면은 헤어짐까지 고려해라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사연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여러 연애를 하면서 이제 연애들을 하시면서 뭐 고민이 있었다라든지 아니면 상담이 필요하다든지 아니면 속풀이 하는 거 그냥 다 그러니까 연애 관련된 그냥 사연들 같은 거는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게끔 저희가 밑에 이메일 주소를 이제 저희가 걸어 드릴 거예요, 링크로. 그래서 네, 그쪽으로 네, 이제 이메일 쪽으로 이제 넣어주시면 어, 하나하나씩 이제 다 보면서 이제 인화랑 제가 같이 볼 거거든요. 보면서 이제 연애 사연 읊어드릴 수 있는 기회가 어, 주신다면은 저희가 이제 감사하게 이렇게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laughs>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람 설정.
괜찮을 것 같네.